힘들면서도 중생들은 전부 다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조선시대 때 제일 큰 기도는 그 두 가지였어요. 자손 창성, 그 수명장수. 그거를 이제 가장 강하게 해주시는 분이 칠원성군이었어요. 조선시대 중기 이후의 불교는 칠성불교였다. 칠원성군 불교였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미국에서 한국인 교수가 하여튼 조선시대의 칠성불교라고 하는 논문을 썼더라고요. 칠원성군은 북두칠성을 관장하여 인간의 수명과 자손 복덕을 주관하는 분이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는 제일 큰 게 자손을 둬야 되고 장수를 해야 되는데 유교로, 유교로 국가를 세우고 불교를 극심하게 탄압했기 때문에 부처님께 귀의하는 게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그 우리 재래 전통 신앙이었던 칠성불교가 칠원성군이 절집으로 들어가서 삼성각이라고 하는 곳에 가운데 자리 잡고 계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인간의 수명 또 자손 복덕을 주관하시고 현대인들의 스트레스와 무병장수에 대한 염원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한 때에 칠원성군 기도가 필요하다. 스트레스 또 무병장수, 여러분들이 잘 알잖아요. 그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암 환자다. 그 전에는 다섯 명 중에 하나였는데 이제 점차적으로 심하게 그게 온다. 그래 이런 때에도 아무리 양자역학, 뇌과학, 별의별 게 다 발전해도 그 인간의 고통은 전혀 그 완벽하게 해결될 수가 없다. 그래서 저 칠원성군 기도를 하게 되고 건강한 삶에 대한 욕구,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욕구, 요거는 이제 칠원성군 기도를 통해서 쉽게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가문 전체의 복운이 증진된다. 가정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은 뭐냐? 가정에 첫 번째 미치는 영향, 칠원성군 기도 효과, 가족 구성원들의 수명 연장과 건강이 이루어진다. 두 번째, 자녀들의 지혜와 학업 성취가 이루어진다. 세 번째, 가장의 판단력과 결단력이 향상된다.